한나 같은 기도로 기쁨 얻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무릎으로 기도하라 하늘이 열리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았노라. 한나 같은 기도로 기쁨 얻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능력의 기도자 에바다 교회 한요셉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laughs>
아, 우리 목사님께서 늘 볼 때마다 외치는 인사가 있습니다. 에바다!
아멘, 목사님.
에바다!
<laughs>
네, 에바다 그렇게 외치면서 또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 기도하시면서 예, 엄청난 예, 간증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아, 목사님께서, 아, 우리 이평찬 목사님께서 방송에 제가 출연을 함께 해주시면서, 아, 에바다 열릴지어다라고, 툇문이 열릴지어다라고 방송한 분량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근데 그 방송의 주인공이, 아, 딸이 예예, 임신을 하길 원하셨는데 정말 에바다 태의 문이 열려서 지금 임신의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네. 실제로, 어. 어우, 할렐루야. 그렇군요. 아멘. 네.
목사님, 이 자리를 들어서 목사님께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목사님 교회 이름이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에바다 교회.
예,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지금 위치가 어디쯤에 있죠?
아, 예. 송파 올림픽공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올림픽공원.
네네.
아유, 아름다운 곳에 자리 잡고, 네, 그곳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예. 네네.
네, 우리 목사님은 워낙 간증이 있는 예, 그런 사역자입니다.
예.
그리고 어, 치유받은 그런 또 사역자입니다.
네. 예, 예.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한요셉 목사님의 기도를 받기 위해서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GOODTV의 능력의기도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 서울에 있는 방주교회를 어, 섬기고 있는 유집사입니다.
어, 유집사님.
네네.
네, 음성이 참 좋으신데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 능력의 기도, 예, 중보기도해 주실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나오셨어요. 인사 나누실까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집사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laughs> 예, 예.
목사님, 저번에 제가 여기 이제 능력의 기도 목사님께 기도해서 저희 아이 그때 이제 태문을 열어달라고 제가 기도 부탁을 하고 기도를 받았었거든요.
예, 예, 그러셨죠.
그리고 예, 저, 예, 한 달 후에 저희 아이가 지금 임신해서 지금 한 삼 개월째예요.
예, 예. 아,
오, 아까 간증하셨던 분이네, 바로.
네,
예, 예.
예, 그래요.
네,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럼 몇 년 만에 어, 임신을 하게 됐어요?
어, 아이가 결혼하고 이 년, 이 년 만에요.
어. 아, 그동안에 갖지 못하다가 기도받고, 네, 바로 에바다.
네네. 예, 예. 예, 예.
<laughs> 새 문이 열렸군요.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래요. 너무 기쁘겠어요.
네네, 너무 감사드려, 뭐, 너무 감사드리고, 아이도 굉장히, 어, 기뻐하고, 저희 가족이, 어, 열매라는 태명으로 정말 너무, 어, 감사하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래요. 오늘 어떤 또 기도 제목이 있는지요? 우리 목사님께 말씀하시죠? 네.
네, 어, 저희가 지금 고흥에 있는 명동의류 그 사업체를, 어, 그거를 빨리 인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 어, 하나님 좀 이렇게 응답해 주시라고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어, 동생이랑 같이 지금 마스크 지금 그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 또한 하나님 좀 문을 열어주셔서, 어, 함께 해주시면 하나님 주시는 모든 물질은 하나님 앞에, 어, 선교하는 물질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어서 <laughs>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네. 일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집사님에게는 축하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엠씨 보시는 이평찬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 이름 그대로 에바다 열릴지어다 복을 빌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은혜를 베푸셔서 생명을 잉태케 하셨으니 그 큰 축복을 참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 아멘. 네네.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GOODTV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네네.
아멘.
아멘.
또 우리 권세가 많으신 이평찬 엠씨 보시는 목사님께도 더불어 감사를 드리면서
<laughs> 저는
아멘.
예, 그리고 어, 응답해 주시고 생명을 잉태케 하신 하나님께 아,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집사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생명은 주께 있는데 잉태케 하신 축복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그리고 어, 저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브랜드가 옷, 옷 사업하시고 하려고 하시는 그 브랜드가 명동 의류입니까?
네네, 네네.
아, 그 명동 의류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가 맞습니까?
네네.
아, 야, 아주 귀한 분을 만나게, 만나게 되었군요.
네. 그 사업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네, 서원하셨고요.
예. 네네. 네네네. 네.
네, 또.
아,
어.
예, 동생과 같이 마스크, 예, 그 사업에도.
아, 마스크요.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예, 시기적으로 지금 마스크는 팔려 나가는 시기고 또 의, 의복은 항상 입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 구제하고 나누고 베풀겠다고 어, 작정하시고 그런 선교적 마인드로 기업과 사업을 이끌어 가시려고만 하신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시간에 열어주시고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고요.
아멘.
아, 제가 이런 감동이 듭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에 바라보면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에게 아, 하나님께서 일어설 수도 없는 그자에게 어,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주셨을 때 발목과 발목에 힘을 얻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네네. 아멘.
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에게 지금 교회가 어렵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사업체들이 거의 다 팔로우가 막혔거든요. 그런데 오른편에 손을 잡아주셨다는 것은 생각이 바르고 항상 옳은 생각을 하고 바른 신앙을 추구하고 바른 사업적 마인드를 추구할 때 그런 교회에 힘을 주시고 그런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회복받고 고침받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항상 옳은 것을 생각하시고 옳은 것을 추구하시고 옳은 방향을 선택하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 사업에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이
아멘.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유 집사님, 먼저 이 GOODTV를 통하여서 에바다 자녀가 잉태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부족한 자가 말씀을 비유하였듯 아버지 미문에 있는 그 불치병 환자가 하나님 베드로가 오른손을 붙잡아 일으켜 가로되 아버지 일어나 걸으라 말할 때 힘을 얻었던 것처럼
주여.
아멘.
아버지 옳은 생각을 하고 옳은 쪽을 선택하고 옳은 가치관을 갖고 옳은 선교의 방법으로 영혼을 살리겠다고 하는 오른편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하나님 네임밸류를 주시고 이름을 주셨사오니 명동 의류가 알려지게 하시고 소문나게 하셔서 구제하고 나누고 베푸는데 아버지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기업을 아버지 인수할 수 있는 축복도 주시고 흑암 중에 보화를 찾아 나누고 구제하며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옳은 방법으로 옳은 사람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뭄의 단비와 같은 축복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그 마스크가 시기적절한 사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사업이 열어지고 열어지고 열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이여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거래처가 등록이 되게 하시고 시기적으로 필요하고 꼭 이 시기에 필요한 물품이오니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 재물이 확보되고 재정이 확보되며 거래처가 확보되고 열리고 풀어지는 역사로 갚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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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잘되고 풀어질지어다.
아멘.
성공할지어다.
아멘.
부강할지어다.
아멘.
나누고 베풀고 선교할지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다음에도 기도 응답 많이 받으셔서 또 이 GOODTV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오리라 확신합니다.
아멘.
네.
예.
다음에는 의류와 마스크 또 성공했다고 간증하시면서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전화 주세요. 네.
재물을 많이 확보하시면 어, 하나님께 많은 선교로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물론 이제 기도 제목을 마스크 사업을 위해서 주셨지만, 어, 이것이 또 오랫동안 어, 잘 된다는 것은 오히려 또 예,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는 <laughs> 그런 또 잘못된 오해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심 따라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리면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네.
네, 아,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네네.
예, 천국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네, 자, 다음 기도 제목 위해서 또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 사는 노집사라고 합니다.
아, 의왕시의 노집사님.
반갑습니다.
네네.
네, 오늘 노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한요셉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인사 나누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목사님.
노집사님. 예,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 저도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네.
네, 혹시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아, 네. 저는요, 어, 제 남동생이 있는데요. 이름은 노희경인데요.
네.
저하고 가족들이 기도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아직 남동생이 교회를 안 다녀서, 어, 빨리 예수 믿고 구원받게 기도, 기도 부탁드리고 싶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언니네 이제 아들이 있는데, 이름이 임형진이에요.
네. 네네.
네, 예전에 교회 다니다가 지금은 안 다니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조카도 속히 예, 예배를 회복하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도 잘 되길 기도해 주세요.
예, 예. 아, 가족의 구원의 문제를 위하여서 기도하시는 거군요.
네네.
예, 저도 믿지 않는 불신자의 가정에서 어, 목사까지 되었습니다.
아, 네.
예, 첫째로 실망하지 마셔야 될 것은, 아, 기도를 정말로 많이 하셔야 되고요.
네. 아, 네.
예, 그리고 아, 영적 싸움입니다.
아, 네.
네, 영혼에 타는 목마름이 있어야 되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저도 목사가 되면서까지 한 이십 년 이상 기도를 했는데, 아, 전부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지는 않았습니다.
네. 예.
네, 아, 그렇지만, 아, 기도를 많이 한 결과 한 십오 년 이상 시간이 흘렀는데요.
네.
예, 이제는 그 가장 제가, 어, 아, 저 집안은 도저히 불교 집안에서 바뀌지가 않겠다.
네.
저 집안은 저의 생각으로, 저의 신앙으로선 저 사람은 도저히 구원받지 않겠다라고 낙심하며 늘 기도하면서 긍긍정정했던 저희 그 고모의 막내딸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니까요, 그 아이가 예수님을 믿는 시아버지를 둔 목사님의 가정으로 시집가게 되는
네.
네.
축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요?
네.
네네, 아주 저의 생각을, 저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구원의 역사를 펼치신 거죠.
아멘.
아,
예, 그러니까 기도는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멘.
네.
그러면 그 쌓여진 기도를 통하여서 동생분과 지금 말하시는 그분의 집, 어, 그 조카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리라 믿고 믿음으로 오랜 시간 기도하십시오.
네. 네. 조카요? 아멘.
반드시 그 기도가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우리 노집사님 가족 구원을 위하여서 힘이 드실 텐데 하나님의 위로가 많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노집사님 가족 구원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눈물의 기도를 받으셔서 눈물의 병의 그릇이 찰 때 비로소 하나님 응답이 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먼저 하나님 영적 전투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여.
아멘.
흑암에 놓여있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 건져내려고 하는 열정이 싸움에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위로를 먼저 우리 노집사님이 충만하게 받으셔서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그 가족들을 향하여 타는 목마름으로 복음을 제시할 때 하나님 눈물병에 아버지 눈물이 다 찰 때 비로소 불과 같은 응답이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러기 위하여 성령 충만한 노집사님 되게 하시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오직 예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땅에 사는 동안 힘들고 외롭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가족 구원을 위하여 아버지 기도하는 제목들이 속히 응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게 하시고 아버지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그 불신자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함으로 간증함으로 당당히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의 여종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잘 될지어다, 성공할지어다, 부자가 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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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든 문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특별히 이 불신자 가정 위에 복음의 씨앗이, 복음의 폭탄이 터져서 구원받고 영생받는 가정이 되도록 복을 내리와 주옵소서.
아멘.
아멘.
반드시 응답됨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고 감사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반드시 오랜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우리 목사님 어, 가정도 처음에는 다 불신자 가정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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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가 예수를 믿었고요.
네. 네.
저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음. 쫓겨나기도 쫓겨나고 제사상에다가 절 안 한다고 음. 가족들에게 배척받고, 예, 아, 신학을 하면서부터 스무 살 때부터 대학원을 졸업할 때까지 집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네. 네.
예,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는 승리하게 하셔서 불신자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일가 친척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을 신앙 고백하고 이제는 저의 든든한 믿음의 후원자들이 되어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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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그래요. 네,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이렇게 훌륭한 목회자로 쓰임받고 이제 능력의 기도자로 크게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데요. 이 모든 것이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네, 한 분 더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방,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최집사입니다.
아, 최 집사님, 오늘 에바다교회 한요셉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네네.
예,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laughs> 예, 예.
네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화로라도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네.
전, 전화 연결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혹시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그동안 어, 많은 채무가 있었는데 이번에 하나님 은혜로 모두 다 정리를 했고요.
오.
네, 그건 이제 제가 제 욕심과 교만함으로 인해서 어, 채무가 많았었는데 하나님 은혜로 이번에 다 정리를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제가 그 장막 축복을 위해서 기도를 했으면 해서 여- 전화 드렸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저희 엄마가 뇌경색이 있으신데
예.
어.
최근에 이제 머리 아프시다 해서 지금 현재 병원에 입원 중에 계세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속히 치료 받으셔서 어, 회복되실 수 있도록 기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일단, 음, 성실하게 그 채무를, 어, 다 해결하시느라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좋은 장막을 주시라고 믿음으로 저도 선포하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네, 그리고 어머니께서 연로한 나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뇌경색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병원에 자주 찾아가셔서 지금 열심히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고 찬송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사랑한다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손 한번 꽉 잡아주십시오.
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어머니께서 아, 은혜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께서 혹시 신앙생활 하시나요?
아멘. 네, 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요. 어머니를 위하여서 기도하고요.
네네.
반드시 좋은 장막을 주시게, 주, 주시라고 허락해 주시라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마음의 고생을 이제 수고를 더시고요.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축복을 기대하시고 소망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최 집사님, 하나님 채무가 탕감되게 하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 인고의 세월을 성실히 견뎠사오니 받을 것은 축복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신령한 복을 주시고 이 땅을 사는 동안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 이제는 나눌고 구제하고 베풀며 선교하겠다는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 거할 장막을 주셔서 하나님 심령 성전이 서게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육신의 장막까지 허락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동안 경제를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 내가 예수 이름으로 어림이 꾸짖습니다.
아멘.
잘 될지어다.
아멘.
풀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누고 구제하고 베푸며 선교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전대에 재정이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이 성실함을 보시고 이 순수함을 보시고 아버지 장막에 복을 내리와 주옵소서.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하나님 복을 빕니다. 아버지 땅의 소유권이 돌아오고 확정되며 확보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물질적 축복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연로하신 어머니 뇌경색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주님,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이곳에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안수하시리라 믿고 아버지 하나님, 그 백부장의 믿음을 보셔서 주여 나에게도 믿음이 있사오니 명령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어머니의 영혼을 위하여 잘되기를 축복 빌고 뇌경색으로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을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병마는 떠나갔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는 응답 받았습니다.
아멘.
주의 병고침의 능력이 어머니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고 간절히 축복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응답 받았습니다, 목사님.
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소식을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에바다 교회 한요셉 목사님.
네.
야, 오늘 기도하는데 완전히 예, 불을 토하듯이 예, 그 감동이 엄청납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하나님께 구하는 그 능력의 기도가 어려운 시대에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힘이 되고 아, 하늘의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오히려 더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은 원하시기에 이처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